Insurance 지하.
필요한 지하.
아, 우리가 여덟 시 타임이니까 사람 없으니까 여기 서도 되겠지?
이 뭔 개소리야!
또 지금 혼자 지하.
볼 수가 있나?
여덟 시부터 여는 건가? 우리 여덟 시 예약이거든요.
시간 팔같이 지키는 여기.
문은 안 열려요?
안 열리는데.
아, 문 안 열려?
Good
Good morning.
You have a reservation?
응?
Yeah.
네.
What's your last name?
Last, last name.
Last name.
International license and also your Korean driver's license.
Yeah.
저거, 저거 여권 이름이 틀린데요?
And can I also have your Korean driver's license?
어, Korean 면허증.
진짜 지갑.
안 갖고 왔어?
어, 지갑이 있네. 큰일 났네. 지갑이 있어.
갖고 와?
와, 그런 거 갖고 왔네.
갖고 와야 돼.
지갑.
국제면허증 가지고 와야 돼요.
아, 나 그걸 안 갖고 왔어.
발급 받으신 건
국제면허증은 있는데.
국제면허증 있는데 한국, 한국 면허증을 안 갖고 왔어.
자기 한국 것도 있어야 돼요.
아, 호텔, 호텔.
아, 그래요?
Hotel? Okay, so please go back to hotel. Grab driver's
아, 갔다 오래.
아, 와우.
license.
잘하네, 혼자.
Okay, thank you.
영현씨.
가만히 있었어, 지금. 가만히.
아, 가만히 있어. 잘하네, 혼자서.
가만히 있어. 서비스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We don't need this one.
필요 없고. 어.
Okay.
<laughs> 전혀 모르겠는데.
진짜. 아, 근데 그림 보고 대충 이해할 것 같은데, 나중에 만약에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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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And then uh, how many drivers?
오빠랑 언니 없었으면.
Just one driver? Okay. One driver for the Chevy Camaro, um, with the insurance included.
원드라이브. 카마로.
Fuel is also included, so gas is free now, but just come back empty, do not refill. And zero charges. We are gonna hold a two hundred dollar deposit. You get it back after return.
Ready for numbers?
And then two days, you have it till November eleventh.
Six zero nine one five five seven.
내일 여덟 시 이십오 분.
이백 불 deposit 하시면은 나중에
어.
Uh, please sign, Mister Tom.
return할 때 돌려주시면.
Mileage eight seven six five, tank is seven eight.
네?
Or we do also have an after-hour return.
이거 맞지? 이거 그게 그거 맞지?
Yeah, so a couple options for drop-off.
International 거기다가 냅두는 거.
You guys can follow me. Everything's right here.
어, 괜찮은데? 머스탱보다 나은데, 언니?
So what I have done is I inspected your vehicle. There's thirteen pictures altogether on record from the interior, which has been all photographed. Okay, awesome. Okay, we're good. See, thumbs up. You're good. <laughs> You guys have a blessed day. Do you know how to take it down? Okay. You wanna put this one down, right? Who's driving? Okay, come. Oh! Maybe you wanna put this back over there. Okay.
와.
Okay, hold on to it.
좋다. 그렇게
오픈카 언제 타봐?
빨리 가라는 거 아니지?
처음이자 마지막 아닌가? 아니야.
어, 저, 아, 여행 갈 때 한- 오빠
이거 이거 머리 닿네.
어.
모자를 벗어야 될 것 같은데.
머리 닿네. 이거 뭐, 열고 가는 게 맞는 거.
아니 이거 어떡해? 열고 가야 되나 봐.
아니, 이렇게.
뭐?
아니
뭐, 뭐야?
아, 잠깐만요.
아니 뒤에 고마 고마워요.
열어주세요.
저 뒤에 탄다고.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요.
놔둬놔서 다, 다, 다.
이거는 누가 타도 타. 그냥 열고 가는 거야.
저거 열고 갔어 우리 오빠.
열고, 열고 가자.
열고 가죠.
아니 그게 안 열고 가자.
어.
아 개웃겨 진짜.
조심해서 하세요. 완전 다.
자기 엔진이 다.
그래 이게 일단
엔진, 이거 거치가 안 돼.
내가 해야지 뭐.
어.
다.
와씨. 이걸로 사람이, 씨. 큰일 났네. 잠깐 세워볼까, 여기?
잠깐 세워봐.
어, 잠깐 세워서 백미러 좀 하자. 아, 사이드.
괜히 이거 했나?
벨트, 벨트 매야지.
여기는 안 하던데 오빠?
벨트, 어, 벨트 어디 갔어? 벨트 어디?
여기 안 하던데?
뭐라고?
여기 안 하던데 벨트?
벨트 안 해?
사람들 안 하던데?
해야지 해야 돼 해야 돼 큰일 나.
아 진짜?
그게 걔네는 어쩌면 미국인이라서 안 잡는 걸 수도 있어.
방향기는 잘 잡을 거야. 됐어, 됐어.
선호도, 선호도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선호도 해야 돼. 선호 좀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앞으로 가는 게?
이거 여기 옆에 가로로 된 거 있어. 가로로 된 길이.
가로로 된 게 있어.
열 시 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코로나.
어? 열 시
열 시.
아니, 근데 한 오 분, 십 분 정도 일찍 들어가면 해준대.
열어줘. 열어줘.
오빠 이거 다 해야, 해야 되지. 차
세팅 먼저 하셨어요? 이거 먼저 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정차했을 때 P에다 놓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시동 끄면은 연결이 안 되잖아.
시동 끄면은 아 이게 안 터져가지고 안 돼.
언니. 오. 오.
머리를 안 자르고 오길 잘했는데.
형부. 아 형부.
근데 도대체 내가
이걸 놔두고.
<laughs>
어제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형부라고 하면 그 둘이서 아니 형부라고 하는 게 형부가 나 형부가 낫겠다.
아 맞다. 뭐라 그래야 되는지 몰라.
오빠 형부 맘대로 해.
오빠라고 해도 되는데 뭐.
어 오빠 형.
오빠라고 하는 게 나을까요?
편한 대로 불.
뭔가 나도 잘 몰라가지고.
형부라길래 아니 뭐 평소에 승유랑 친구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둘 다 처음 만났는데.
뭐 예약을 한 거야 우리가?
이건가?
피씨알.
피씨알 이거 이거야?
First one?
그 다음에 돌려서.
Yeah, I need the first one.
한 명만 먼저.
한 명만?
Date of birth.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Uh,
두 번째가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Birthday. Birthday.
Birthday.
Birthday 팔십 어, 뭐라고 해야 돼?
You see your passport?
쑤셔주나?
어, 진짜 자기가 하나 봐. 개 무서운데?
저기 가, 가져가면 해주나?
내가 하는 거야?
아, 해주나? 해주나 봐, 저거 뭐.
아, 무서워.
무서워.
Can you verify your birthday? Birthday.
오빠 생일.
줄 twenty-five 졸리?
아파?
꼭 쑤셔?
아니지.
아, 진짜?
어, 둘레만 이렇게 해줘.
아니, 한국에서 이렇게 찔러 막.
No, they're not gonna like put it
아,
Korean Korean 어 Korean 어.
Yeah.
아, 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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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다.
어, 어 좋아. 아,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어.
안 아파요?
진짜 너무 아프니까. 어, 귀여워.
우리나라 왜 그래?
우리나라 이렇게 쑤셔서 이렇게 막 긁잖아.
No no 하잖아.
이 언니 되게 센데 이, 이
어. 어, 코 쓰시는
거. 한국 알지? 어, 고객의 서비스 감동했어.
진짜?
안 아파요?
아니, 코 둘레만 그냥 돌돌
어, 진짜? 이렇게 다셨구나.
애기, 애기.
어, 애기 하듯이.
애기 파듯이?
그래, 그렇게 해도
우리나라는 애기도 애기도 막 쑤, 우리나라 애기도 막 쑤시잖아.
찍어줘.
기분 되게 좋아.
어, 기분 되게 좋다니까. 우리나라에 어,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
아니, 내가 애기가 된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그죠?
어, 역시 미국이야. 어, 미국의 서비스에 감동했다니까 가지고.
지금 서비스에 감동했어.
미국에서.
어, 미 역시 미국이야.
잘 봐야 돼.
알았어.
이거 찍어줄게 이렇게 해서.
Hi. Can you verify your birthday?
Birthday? 어, four, four eighteen.
eighteen.
Any two?
Any two? Any two? 나 기억이 안 나.
뭐라고?
몇, 몇 월?
생일. 생일.
생일?
Birthday?
Very much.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April
April eighteenth.
forty, forty, forty.
십팔, eighteen.
욕했어.
아, 아.
욕했어. 욕했어. 성씨 욕했어.
I'm not gonna put it.
아, 아니야, 아니야. 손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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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게 끝이야.
Outside.
어, 긴장하지 마.
Outside. It's not like I'm gonna put it all the way.
어, 이거 몰라 그래.
저 친구 되게 지금 즐기고 있어.
그러니까.
웃으면서.
Good.
어, 괜찮다니까. 내가 이제 미국의 서비스에 감동했다고.
감동 서비스.
어, 그래, 미국의 서비스에 감동했다니까.
Your birthday?
잠깐만, 책이 어딨지?
Thank you.
Thank you.
미국에서.
아, 잘 어울리네.
어, 어, 진짜 잘 어울려.
가 하와이랑 어울려.
어, 어울리네. 와, 무섭다, 무서워. 오빠, <laughs> 무섭다, 무서워, 저거는. 근데 나는 솔직히 막 제주도
아까도 이런.
이렇게 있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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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안 방금.
아. 아, 아, 맞아. 이 내가 원하는 게 이거야. 이런 걸 써야 된다고.
알로하 해줘 알로하. 알로하 해줘 알로하 알로하.
알로해줘, 알로하. 알로하. 와, 너무 이쁘다. 언니 찍겠다고 다시 자기 카메라 들고 가서 찍겠다고. 어, 맥도날드가 왜 이렇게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저거.
어, 오빠 이거 되게 클래식하다.
그다 되게.
어.
이거 저 옛날 보고 레트로 느낌이 나네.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 여기가 무슨 거리인가 봐. 내가 알기로 이게 조금 조그만 거리라서
나
어, 라이온.
구경하면 된다 그랬어.
저 라이온 커피가 그렇게 맛있대요.
차, 차 댈 수 있으면 차 대고 이렇게.
와.
아, 머리 어떡하냐 나.
아니, 머리 지금 떡 졌어, 언니.
나 머리 빠마한 것 같아.
언니, 오빠, 나 어때? 괜찮아?
어.
아, 삼, 한 삼 초
평소랑 똑같은데 평소랑?
아, 그래?
걸렸어, 삼 초.
<laughs> 삼 초나 걸려. 여기다가 사람들 여기다 대놓고 가더라고. 여기가 무슨 슈퍼마켓이래.
여기 되면 안 돼요? 여기? 어, 주차 여기 아니에요, 여기? 이거잖아.
여긴데?
이거, 이게 주차장 아닌가?
아, 여기 맞는데?
이거 큰 없어갖고 이거.
어, 맞네, 자리. 근데 물어보려고 이거 막 명단 적고 그러지 않을까?
그런가?
아니.
웨딩이 없어서.
사진이나 찍고 있지 뭐. 아, 닫혀. Excuse me, 혹시 not open? Not yet? Open?
eleven o'clock.
eleven o'clock? 아, thank you. 열한 시에 연대.
한 시, 열한 시?
열한 시에 연대.
열한 시?
어.
어?
어, 어, 거기 같이 있어. 같이 있으니까 같이 뜨면 되지. 하나로 나눠 먹으려고 나.
그래.
우리도 나눠 먹어.
그래, 맛있게 몰라.
여기서 다 먹지 말고. Hello. 메뉴 한번 보고.
어느 버거 할 거야?
치즈, 우리 치즈버거 먹을까?
우리 그냥 햄버거?
어, 상관없어 나는.
치즈, 치즈버거.
나 햄버거 나 치즈 없어.
아, 벌써 나와, 나와.
비웃은 거 아니야, 이 새끼들.
<laughs>
<laughs> 졸라, 졸라 노네 이러면서.
너무 착해요. 이, 이 퀄리티 보세요.
와.
아, 착하네. 우리 맥, 우리, 우리 맥도, 우리 맥도날드 한 개,
아, 착하네. 와, 이거 하나 주는 거 알지, 언니? 맥도날드.
한 개.
한 개.
더 달라고 하면 겁나 째.
누가 치즈버거야? 알 수가 없네.
일단 뜯어봐.
그래.
뜯어봐야지. 그게 치즈 같아요, 언니.
와, 이게 치즈다.
맞죠?
와, 이거 햄버거 비, 와, 와, 햄버거, 이게 햄버거.
봐봐. 어떤데?
야, 고기 봐.
와, 아니, 패, 막 고기 봐, 씨, 미쳤네.
와, 지금 시가 비, 씨에프 나올 뻔했어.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야 돼. 또 옛날 생각 나온다.
아니야.
선호.
아니야.
뭔가 맛있어.
얄쌍하긴 한데.
진짜 진짜 감자 바로 튀긴 것 같아. 썰어서.
내 머리인가? 내 머리 거야.
길이가 내 손, 길이가 내 머리인데 길이는? 그래서 진짜 감자를 실제로 사다가 썰어서 튀긴 것 같아.
맛있다. 진짜 감자다.
음.
어.
다 먹어.
아, 진짜 이번에 아이폰은 이번에 아이폰 미쳤어. 진짜 미쳤어.
그러니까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음, 바로 썰어서 튀긴 것 같아.
이게 봤을 땐 되게 얄, 얄쌍하잖아.
음.
근데 맛있다.
빨리 먹어.
먹어줄까? 먹어.
오빠 먼저 먹고 줘.
음.
어때?
위에 위에 막 깨 만져봐.
뭔가 정통의 맛이 나.
근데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입이 될까? 잠깐만.
다리 이렇게 벌리고 먹어야 돼, 이렇게.
고기 미쳤다.
어, 거기 미쳤어.
아니,
고기가 차원이 다르네.
잘 맛있다.
불맛도 많이 나고
음.
응.
양파가 양파 진짜 맛있네, 양파가.
어, 맞아.
진짜 달고 되게 맛있다. 어,
음.
응, 맛있다.
맛있어.
근데 이거 하나 못 먹을 것 같아.
느끼하다.
하나는 힘들어.
응.
스포는 뭐야?
<laughs> 미스터 피자.
미토.
미스터 피자, 피자 가서 샐러드 바랑 피자를 먹고
미토는 뭐야? 응.
감자 맛있어요?
치킨을 또 먹었지? 치킨을 먹고 그리고 나서 신천까지 걸어가서 신천에서 또 저녁은
떡볶이 먹었네.
어, 어, 어. 저기 봐봐.
왜?
저기 너무 예뻐서. 저기 산.
아, 산?
어.
오, 야.
주인이 있는 건가?
와.
그냥, 그치, 있겠지. 어.
나 이런 닭이 되게 무서워 나는.
나도 싫어. 나 저런 불이 무서워해.
아, 진짜?
젤라또래.
젤라또 맛있지?
하나씩 아, 별로
파타고니아 문 닫아 있는 거 아니지?
열려있네.
나는 쫀득쫀득한 게 좋아.
나도.
되게 잘 안 녹아.
나 밀크쉐이크.
나도.
밀크쉐, 뭐, 어떤 걸, 어떤 거, 어떤 걸 놔둬 다 놔둬
어떤 걸 줬다는 거야?
다, 다 좋아.
그래.
다 좋아, 다 좋아.
<laughs> 이 중에 화장실 없나, 근데?
되게 잘 어울려. 그러게.
Hello. 어, 겨울 옷이 많네?
이게 파타고니아가 거기 남극 쪽
아, 근데 파타, 파타고니아 말고 파타 뭐, 팔 알로아 뭐 그 써 있...
파타, 파탈로아. 파탈로아.
파타 알로아가 여기 있죠.
아, 여기 있다. 응, 여기만.
파탈로아. 난 파타고니아.
나는 파타 알로아가 이뻐.
저 이 색을 좋아하네, 이 부분을.
어.
약간, 약간 그 황금색을 좋아하네, 황금색.
어.
골라하지 않아?
중국 부자들.
아, 입어볼 수 있구나. 이런 거 많이 사던데. 음. 애기 것도 있다.
어, 오빠 여기도 있는데?
그치?
어, 오빠 이거 보라 색깔 너무 예쁜데?
진짜 좋다.
두 개 사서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일 점 오. 그럼 육만 원짜리인데. You.
우와, thank you.
Thank you.
우와, 우와.
오른쪽 한 판 한 칸 더 와. 오른쪽으로.
언니 너무 예뻐요. 언니 좀 고개 이렇게 싹 올려봐, 싹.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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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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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으로 잠깐만 봐. 이쪽으로 조금만 더.
어, 저기요. 저 이게 소아요. 저거 리빙 인테리어요.
아, 저기 있어? 아, 오케이.
가보자.
저기 유명해요. 나는 영상으로 나중에 공개할게요, 여러분.
이 뭔 개소리야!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좋겠어.
나름 분위기가 있네, 근데.
지금 크리스마스밖에 없나 봐요.
여기는 일 년에 제일 큰 행사니까. 다음 달이면 크리스마스인가?
이거 아이스크림 그거다. 우와, 두 개나?
그게 많진 않아요, 양이. 하나 들고 있어.
아, 그래요? 와, 냄새 장난 아니죠, 언니?
바닷가 가서 먹어도 안 날리게 조심하세요.
바닷가 가서 먹으면 되나?
그, 그러지 않을까?
바다 녹지 않을까?
금방이야.
금방에 오 분도 안 걸려.
녹으면 마셔.
어, 마셔야지.
그리고 녹으면 그냥 마시면 되지.
와, 이쁘다.
손 들고 있어?
사람 진짜 많다.
그 네이버 브릿지요. 유명합니다. 네. 거길 지나갔습니다, 방금.
우와, 저 구경 구경이야. 음.
그래도 여기 이렇게 멈출 수 있는 데 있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더 녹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
더 녹으면 큰일 날 뻔했다. 냄새도 안 나네.
이게 아니, 다 녹았어.
온다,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
저기 포도주스.
진짜. 아, 저기 모여, 모여있나?
뭘, 사람이 모여있네.
에서 남궁민이 거북이 봐야지 대박 난다고 계속 드라마 대박 나야 된다고.
어, 봤어요, 봤어요. 대박이다.
근데 그 드라마 대박 났잖아.
어, 맞아.
스토브리그.
스토브리그.
나 스토브리그 되게 재밌게 봤어요.
저도 재밌게 봤어요.
아내를 사랑하는 그.
형님 찍어주는데?
<laughs>
아, 이게 감이 엑셀이랑 감이 없 아니 없으니까. 와, 파도 미쳤다 진짜. 와, 너무 좋아.
오. 우와, 저 위에 서 있, 스노클링 한다.
스노클링 한다.
스노클링 하기엔 좀 위험할 것 같아. 오빠, 옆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 미안한데, 왼쪽으로. 미안해. 저 발가락. <laughs> 오빠. 오빠 발가락만 좀, 좀 살짝만 옆으로. <laughs> 고마워. 미안해. 자, 꼿꼿이 허리를 펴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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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언니도 하고, 어, 이렇게 해주고, 해주고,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천천히, 천천히 쳐다보는 거예요. 그 손 내리고. 하나, 둘, 셋. 저기요. <laughs> 됐어, 됐어. 인생샷 나왔어.
이렇게?
어. <laughs> 아, 근데 여기는 그냥 있어도 좋다. 가만히 있어도.
이쪽에 있는지 물어보고. 어, 몰라?
짠내 확 난다 갑자기.
어, 짠내. 와이키키 짠내.
저희는
존나 카리스마 있어.
팔십오 전후에.
그럼 얘가 더 작다는 거지, 실제 크기는.
너무 예쁜데? 우와.
아, 사서요? 아.
Yeah, you make you make your own. So you, you put all the pieces together. Yeah, so you get the board and then you put yeah.
아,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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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겠다.
약간 연습을 하면 하고
Yeah, so everything you
저거 조합해보자, 오빠.
해봐. 하면 재미가 있어.
근데 나는 근데 진짜 손, 똥손이라 가지고 이거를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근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돼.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막 진짜 이게 응.
어떻게 할까? 나 무지개는 하고 싶은데. 좀 도움을 좀 요청해볼까?
여기 help help. 아이디어가 똥이라 좀 도와달라고. 컨셉을 물어보니까 컨셉이 없대 일단.
아, 컨셉이 없다고?
음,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뭘 넣고 싶은 거 있어요?
일단
어, 무지개예요.
무지개. 이거 무지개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
응. 어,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저거 완제품 샀는데.
나무랑 저것만 샀어 우리는.
아, 완제품이요?
음.
저거 한번 구경해볼까?
비슷해.
오, 이, 이것도 예쁘네. 아, Small?
Yeah, well, twenty twenty-one, yeah.
어. 오빠, 이거 어때? 괜찮아, 이거? 이거?
생각보다 생겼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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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으십니다. 됐습니다.
이거 액자를.
아하, 또 여기서 커버를 쓰시네. 또 깜빡이 쓰시고.
근데
어?
서핑, 서핑보드 어디 갔어?
네, 이거 한 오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
무슨 원이 나와. 괜찮아. 이쁘다. 딱 하셨네. 요걸로, 요걸로, 요걸로. 사장님, 요, 요걸로, 요걸로.
And then you have a gift.
Gift? 오, thank you.
So one, please.
So one, one. 하나만 고르래.
하나 보라면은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이거?
Is this one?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 천장이랑.
아, 낮에.
아까 아침과 텐션이 좀 달라졌지, 우리.
아, 지금 많이 차분해졌어.
어, 우리 많이 차분해졌어, 이제.
여기가 차분해졌어.
어, 근데 탄탈로스 가볼만한데 그거 뭐 드라이브로 해서 다 있어? 코스트코 몇 시까지인데요?
아,
일단 여기서 가보자.
아, 여기 가보자.
이게 뭔데?
먹을 것도 먹을 거.
슈퍼.
아, 먹을 거?
라면 하나 뽑아가지고 먹었는데 맛있었어.
짱 맛있어.
아니, 너구리가 한국보다 얼큰해.
맛있겠다. 아, 진짜요?
한국보다? 어, 맛있겠다.
아니라고 했지.
아니야? 알았어. 아, 알겠어.
아, 예약해야 돼? 기다려야 된대요?
어, 나 안 된다고, 안, 안 된다는 줄 알고.
어, 나 안 된다고 하는 줄 알고. 예약해야 되는 줄 알고. 와, 깜짝 놀랐네.
어, 씨, 자리, 자리도 이렇게 많은데, 그지?
어, 동양인이라고 무시하나 했지. 역시 하와이야. 야, 저걸 왜 저건 거야, 그럼?
어. 몰라.
모르는 건 또? 아, 추워.
아, 왜 자꾸 막 안 되는 것처럼 얘기해.
그니까.
그러니까, 심각하게 얘기하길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새끼가 우리 동양이라고 무시하나. 자리, 자리, 자리가,
저 큐알코드 스캔하면은 메뉴를 볼 수
메뉴가 나오고 메뉴판 봐 그냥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One well done and one medium, please.
So one well and one medium?
Well done 맞죠, 오빠?
일단.
어.
Right.
어, right.
Okay.
어, 어. Can I repeat it?
Yeah.
Can I repeat it?
Oh,
Refill?
Refill is available?
the cherry Coke?
필이 영어가 아닌가?
Um, alright.
I'm sorry.
어, refill? 어, one more free?
What? One more?
One more free? One more free?
Oh, the soda?
어.
The cherry Coke?
어,
여기는 그건 아닌가
Oh,
제로 Coke?
같아.
free refills?
예.
Yeah.
아, 아, free refill.
아,
Sorry.
So two ribeyes, one rib, and then the buffalo chicken salad?
아, thank you.
아, 없는데, 이거.
Okay, sounds good. I'll get it going.
Thank you.
Thank you.
어, 어, 진짜 완전 친절한데?
근데, 근데 뭐 마셔봐. 이거 제로코크 아닌 거 맛이 좀.
좀 펩시 같은 느낌인데?
자, 그
좀 달아.
음, 아, 펩시인가 보다.
영어로 free refill이 맞네.
아, 레몬 그거다. 펩시인가 보다, 이거.
아까 근데 자꾸 체리콕이라고 하던데?
제로코가 체리 코크에 체리 콜라 같아. 제로 콜라가 아니고, 제로 콜라가 아니고 체리 콜라 같아.
진, 어, 체리 코크인가 봐.
그런 맛이야?
맞아, 체리, 어.
아, 내가 발음이 <laughs> 별론가 봐, 내가.
아니, 오빠가 시켰어.
제로랑 어? 체리를 헷갈릴 수가 있나?
물어볼까? <laughs> 체리 콜라, 체리 콜라, <laughs> 체리.
아이, 이거 부족한 거 시켰어.
안 부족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안 오는데, 너무?
안 부족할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음. 좀 짜네. 좀 짜.
짜요?
짠데 맛있어.
고기 자르네.
이렇게 먹으면은
잘했다.
이제 옆으로 남았어.
음, 전사한다.
음.
그러면은 오 분 가겠네, 그지?
내가 우겨서 오길 잘했지.
오 분 남았어.
맛있다.
응.
근데 오빠한테 여기에 스롤리
엥.
커피 한 잔만.
여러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